자, 89번 봅시다. 89번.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주제가, 이건 어릴 때, 지금 무슨 내용이냐면, 어릴 때 여러분들이, 어린애들이 실수를 많이 하지. 그지? 뭔가 추진하려고 그러면 잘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그지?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이나 어른들한테 쓴 글이에요. 조그만 때, 뭔가 주도적으로 하려고 그럴 때, 야, 너는 어리니까 그거 하지 마. 라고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왜? 애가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뭔가 주도적으로 했는데 에이, 너 그럴 줄 알았어. 너는 여기 병신이었어. 라고 해버리면 걔가 나중에 뭔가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릴 때 상처 때문에, 트라우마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어린아이가 뭔가 어릴 때 하려고 그러면, 주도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믿고 맡기고 지켜봐줘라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너무 쉬운 얘기지. 자, pre라는 건 before죠. 그래서 미취학 전, 학교 가기 전의 기본적인 과제는 establish는 원래 물리적으로는 설립하다라는 뜻이고 추상적으로 확립하다라는 뜻이죠. 확립하는 것입니다. competence가 이게 능력이에요. 능력과 initiative, 자기주도력, 능력과 자기주도력의 감각을 확립하는 게 기본 과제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주체적이 돼야 돼, 아이들이. 그게 언제? 학교 가기 전에도 일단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학교 가기 전에 아주 어릴 때. 자, 핵심이 되는 struggle이라는 건 이게 이제 우리가 외울 때 어려운 뜻으로 뭐 고군분투라고 외우는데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려운 점 정도로 보시면 돼요. 고생. 자, 이렇게 자기 주도력과 능력을 기르는데 핵심적인 난제, 어려운 점은 between 뭐라고? 두 개 사이에. among 몇 개 사이? 세 개 이상 사이. 자, 그 자기주도력과 guilt라는 건 죄책감이라는 단어요. 자기주도력과 죄책감 사이에 그 핵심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기주도력과 죄책감이 있고 그 두 개가 서로 작용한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 자, 취학 전 아이들은, 아동들은 시작하는데 initiate, 요거는 명사로 자기주도력이고 initiate는 동사로 주도하다라는 뜻이에요. 주도하기 시작하는데 많은 그들 자신의 활동을 주도적으로 하기 시작해요. 어릴 때 이미 자기가 뭔가 알아서 하려 한다고 뭐 하면서 그 미취학 아동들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physically 뭐라 그랬지 이거? 신체적으로 그리고 psychologically 심리적으로 준비가 됨에 따라서 뭐 할 준비가 engage 참가하다요. 어디에 참가하는 거? 그들 자신의 choose가 뭐지 이게? 선택하다요. 그죠? 고르다. choosing은 뭐 선택이라 해도 돼. 여기 좀 어려운 말로 추구라고 한, 여기 써 있네. 선택 있네. 그죠? 그들 자신의 선택에 대한 pursue, 요게 추구고요. 그들 자신의 선택에 대한 추구에 참가할 준비가 되면서 주도적으로 뭔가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얘기라고. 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주 어린 나이에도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 하려고 그런다 이런 얘기라고. 자, 그런데 애들이 원래 그런데 자, 아이들이 allow가 뭐죠? allow가 허락하다. be PP가 뭐야? 허락 되다, 허락받다라는 수동태고 만약에 아이들이 허락받는다면 realistic 실질적인, 현실적인 자유를 허락받게 된다면 뭐 하는 자유? 바로 그들 자신만의 결정을 할 실질적인 자유를 허락받게 된다면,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그랬을 때 부모님이 "어, 너가 알아서 한번 해봐봐" 라고 하게 된다면 they 아이들이죠. 그 미취학 아동들은 tend to 동사원형은 뜻이 뭐야? 왜 안 돼? tend 동사원형? 몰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반드시 외워두셔야 돼요. 자주 나옵니다. 아이들은 발달시키는 경향이 있는데 긍정적인 orientation은 성향이라는 단어입니다. 아까 배웠던 단어의 동의어. 긍정적인 성향 혹은 이것도 돼요. 방향도 돼, 방향. 긍정적인 방향이나 성향을 발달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캐릭터는 뭐죠? 캐릭터. 캐릭터라는 뜻도 있고 또 특성, 특징, 그렇지. 그러니까 ize는 뭐뭐화하다예요. characterize 뭐다 그럼? 뭐뭇을 특징으로 하다라는 뜻이고 앞에 있는 성향은 특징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PP가 돼요. confidence 뭐지? confidence 자신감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는 긍정적인 성향을 발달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른이 믿어주면 아이들은 긍정적이 된다. 뭐에 있어서의 자신감 수식합니다. 그들의 아이 본인의 능력에 있어서의 자신감. 뭐 하는 능력? initiate이 뭐라고요? 아까 뭐뭇을 주도하다, 시작하다. 주도하고 follow는 따르다인데 이 through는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표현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따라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끝까지 완수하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주도하고 끝까지 완수해낼 그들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 학교 들어가기 전에부터도 이제 믿고 맡겨주면 애들이 뭐가 된다? 긍정적이 돼서 자기주도력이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나가 나왔네, 그지? 반대 경우가 나와요. 그러나 그들의 아이들의 선택이, 자, 그 다음 단어 따라봐. ridicule. 따라봐. ridicule. 조롱하다, 비웃다라는 뜻이에요. be PP이기 때문에 뭐가 돼? 조롱받는다면 이렇게 돼요. 그러나 아이들의 선택이 조롱받는다면 아이들은 tend to 뜻이 뭐라고? 경향이 있다. 경험하는 경향이 있는데 무엇을? 당연히 나쁜 거겠죠? 바로 guilt가 아까 뭐라 그랬지? guilt가 요게 guilt 죄책감, 죄의식이에요. 죄책감의 어떤 감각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ultimately 궁극적으로, 최종적으로 요 to가 왜 나왔냐면 앞에 있는 tend to의 tend만 생략을 한 거예요. 그래서 to가 남은 거예요. 궁극적으로 withdraw는 움츠리다, 물러나다라는 뜻이에요. 움츠리는, 물러나는 경향이 있는데 from 뭐로부터? active가 뭐였죠? active 뭐지? 적극적인, stance는 태도예요. 적극적인 태도를 taking 취하는 것으로부터 물러나고 움츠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애가 주눅든다 이런 얘기라고. 어릴 때 뭐 하려 그러면 네가 어린애가 뭘 할 줄 알아? 라고 하게 되면 움츠리게 되고 소극적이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자, 예시를 들어요. 한 중년 여성. 중년 여성이라는 얘기는 나이가 좀 든 성인이라는 얘기지, 그지? 중년 여성이 있는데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던 여전히 find. 자, 요거는 찾다가 아니라 알게 되다, 깨닫다로 하시고 여전히 깨달아요, 알아요. 누가 누구를? 그녀가 중년 여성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어떻다는 거. herself가 돼야 돼. 자기 스스로가 extremely 뜻이 뭐죠? extremely 뜻이 뭐지 이거? 극도로 엄청나게, 매우 엄청나게. 그 다음 좀 어려운 단어 나옵니다. 따라해봐봐. vulnerable. 따라해봐. vulnerable. 취약한이라는 뜻이요. 동의어가 좀 어려운데, 좀 어려운 단어요. subject라는 단어가 있고, 동의어 subject. 그리고 또 하나 동의어가 susceptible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려운 단어지, 그지? 하지만 알고 있어야 돼. 수능에 등장해요. 자, 다시. 한 중년 여성이 있었는데 여전히 알게 됩니다. 그녀 스스로가 엄청나게 취약하다는 것을. 중요한 건 요 to 있죠. 취약한이란 단어 뒤에 나오는 to는 뭐뭐에 취약한, 뭐뭐에란 뜻이 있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반드시 동사가 ing가 붙어야 돼. 전치사 뒤에 누구 자리라고? 명사가 온다. 그럼 명사 자리에 동사가 올 땐 동사에 뭐를 붙여줘야 된다? 동사를 뭐로 바꿔줘야 된다? 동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전치사 뒤엔 동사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ing가 돼야 된다. 그래서 요 뒤에 to be seen이 아니라 being seen이 되는 거예요. see는 뭐지? 동사 원형 see. 보다, 여기다라는 뜻이죠. 근데 지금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이 중년 여성에 대한 설명이잖아. 중년 여성이 지가 보는 거야, 보여지는 거야? 바로 중년 여성이 바로 as foolish 뭐야? 멍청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에 엄청나게 스스로가 취약하다는 것을 여전히 깨닫게 됩니다. 밑에 나오지만 이 중년 여성이 어릴 때 뭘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그 당시 주변에 이 중년 여성이 어렸을 때 주변에 있던 어른이 그거를 "야, 너가 뭘 할 줄 알아? 너는 못하잖아." 라고 해버려서 혹은 이제 뭘 했는데 조롱을 해버려서 이 중년 여성이 어릴 때 상처를 받았거든. 그래서 커서도 중년 여성이 되어서도 여전히 뭐에 취약하다? 바보로, 바보 같은 것으로 여겨지는 것에 엄청나게 여전히 취약하더라. 그러니까 어릴 때 트라우마가 커서도 작용하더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어릴 때 애가 뭐 한다 그러면 그거 구박하지 말아라. 자, 그 중년 여성은 recall 회상하는데 바로 자, 그녀의 어린 시절 동안에 가족의 구성원들이 아마도 어른이겠죠. laughed at 비웃었던 걸 여전히 회상해요. attempt는 뭐였지? 시도, 그녀의 시도를 뭐 하려는 시도? 특정한 임무들을, 과제들을 수행하려는 시도를 여전히 아, 그러니까 그 옛날 어릴 때 비웃었던 걸 여전히 회상을 한대요. 자, 그녀는 받아들였는데 특정한 메시지들, 이 가족들이 줬던 메시지, 비웃었던 거, 특정한 메시지를 받아들였는데 어떤 메시지? 그녀가 receive가 뭐지? receive 받다. 오케이. 자, 그녀의 가족으로부터 그녀가 받았던 특정한 메시지들을 받아들였고 이 메시지는 좋은 메시지야, 나쁜 메시지야?
나쁜 메시지였습니다. 그죠? 조롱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메시지들은 엄청나게 influence 뜻이 뭐지? 영향을 미치다는 동사인데 뒤에 on을 안 써요. 요것만 써도 어디에 영향 미치답니다. 그녀의 attitude는 태도. 그녀의 태도와 행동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좋게 미쳤겠니? 나쁘게 미쳤겠니? 나쁘게 미쳤죠. 그죠? 자, even now, 심지어 지금도 그녀는 vividly, 생생하게라는 뜻이요. 생생하게 carry가 뭐지? carry가 가지고 다니다라는 뜻이죠. 가지고 다니다. 여전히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장면, 그림들을 그녀의 머릿속에. 그리고 이러한 안 좋은 메시지들은 continue to, 계속해서 그녀의 삶을 통제합니다. continue 뒤에는 to부정사를 썼지만 동명사도 돼요. 그래서 controlling도 된다고 적어두시고 둘 다 문법상 맞습니다. 어릴 때 아이들을 주눅들게 하지 말아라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90번. 부정적인 효과는 되게 주어고요. 뭐의 extrinsic이란 건 ex가 들어갔죠? 아웃이에요. 외부적인, 외적인 이란 단어고 그 다음에 intrinsic은 in이 들어갔죠? 내적인 이란 단어가 돼요. 자, 외부적인 동기부여, motivate 동기부여 시키다거든. or이 붙어서 동기부여 요소가 돼요. such as는 예를 들어. 자, grades 뭐지 이거? grades 등급, 점수 이렇게 돼요. 자, 등급과 같은 외부적인 동기부여 요소의 부정적인 영향들은 have been documented. document는 뜻이 뭐지 이거? 명사로는 서류, 문서라는 뜻이 있고 동사로는 서류는 뭐 한 거야? 뭔가를 기록한 거지? 기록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혹은 문서화하다는 뜻도 있고. 자, 다시. 근데 보세요. have pp는 뭐라고? 현재 완료. 과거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인데 그 뒤에 be동사 pp가 들어갔어. 이거 한 거야, 된 거야? be동사 pp는 된 거지. 합쳐서 뭐가 되냐? 뭐뭐 되어 왔다는 뜻이 돼요. 기록되어져 왔습니다. 밑에 이제 뭐 입증되어 왔다고 했는데 같은 뜻이에요. 기록되어져 왔습니다. 해도 돼. 자, 다시 등급과 같은 외부적 요인의 부정적인 영향은 쭉 기록되어져 왔는데 누구와 함께 뭐에 있어서 서로 다른 문화권으로부터의 학생들에게 있어서 쭉 기록되어져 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 너무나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죠. 그치? 어쨌든 뭐 외적 동기부여 요소가 뭘까 이게? 외적 동기부여 요소가 성적과 같은 이런 거. 너 공부할 때 뭐다? 등급을 올려야 돼. 라고 이제 동기부여 시키는 거. 이게 좋다 나쁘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걸 비슷한 얘기 나오겠지, 그지? 자, 그 다음 보자. 그러니까 얘는 반대로 뭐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할까?
학습하거나 할 때 뭐가 중요하다? 바로 뭐가 중요하다? 내적 동기부여 요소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라고. 예를 들어서 너 이번 시험에서 한 등급 못 올리면 내가 너 엉덩이 10대 때릴 거야. 이건 내적 동기부여 요소야, 외적 동기부여 요소야? 외적 동기부여 요소. 밖에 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 그지? 하지만 내가 스스로 뭔가 실력이 향상되고 싶어. 똑똑한 사람이 정말 되고 싶어. 라는 건 뭐야 이건? 내적 동기부여 요소지, 그지? 그게 더 좋다라는 게 지문의 주제가 되고 이따가 등장을 해요. 이따가. 자, 보자. Although는 뭐라고 이거? 주어 동사가 오는 접속사입니다. Despite 뭐라고? 명사가 오는 전치사예요. 주어 동사 없기 때문에 despite 틀리고. 자, 이러한 문제가 좀 더 복잡하긴 하지만 뭐보다 단순히 regard가 간주하는 것보다 A를 as B로 간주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긴 하지만 뭐를 뭐로? 모든 외적인 보상들을 이것을 학습을, 이게 학습을이 돼요. 그래서 학습을 이렇게 적어도 해석을 학습을 목적어가 돼요. 학습을 controlling 아까 나왔는데 뭐라고 이거? 통제하거나 아니면 diminish가 이게 감소시키다 줄이다라는 뜻이에요. 학습을 통제하거나 감소시키는 것. 다시 모든 외적 보상들을 학습을 통제하는 것이나 감소하는 것으로 그저 간주하는 것보다 이러한 문제란 거 앞에 있는 문제 어떤 문제 나왔지? 외적 동기부여 요소는 나쁘다, 좋지 않다라고 하는 문제. 이러한 문제는 이거보다 좀 더 복잡하긴 하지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although가 들어간 문장을 A라 하고 요 뒤에 붙은 문장을 B라 봤을 때 봐봐. A 하지만 비록 A 하지만 B 하다라고 했을 때 강조점은 A야 B야? 비록 A 하지만 B 하다라는 건 누굴 강조한다? B를 강조하는 거거든. 그래서 A의 문장은 해석이 어려워. 내용도 어려워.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얘기는 뭐야? 바로 요게 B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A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원래 되게 복잡한 얘기인데 이런 얘기야. 원래 되게 이렇게 적어 그냥. 얘는 원래는 되게 복잡한 얘기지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외적 동기부여에서 이렇게 뭐 간주되는 것보다 사실 복잡하지 뭐 이런 얘기, 이 얘기는 중요하지 않아. 이건 원래 되게 복잡한 문제인데 되게 복잡한 얘기지만 이런 얘기예요. 되게 복잡한 얘기지만 나는 agree가 뭐라고? Agree? 난 동의한다. 누구에게? 바로 리차드 라이언과 그의 colleague는 동료예요. 그의 동료들에게 동의한다. 그러니까는 이 뒤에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라고. 이거 원래 되게 복잡한 얘기지만 사실은 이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라이언과 그의 동료들에게 동의한대. 바로 요 that 이하의 내용에 동의를 한대. 요게 지문의 주제가 되는 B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 뭐에 동의하냐. 다 서로 다른 문화의 across가 뜻이 뭐야? 뭐뭐에 걸친 뭐 이런 뜻이에요. 서로 다른 문화에 걸쳐 있는 사람들이 be likely to는 뭐죠? Be likely to 항상 likely가 들어가면 가능성이 있느냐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밑에 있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자, 다시 우리가 동의하는 바는 이거고 이게 지문의 주제다. 주제 잘 보자. 서로 다른 문화에 걸쳐 있는 여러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뭐 할 가능성이, 표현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더 많은, 더 큰 만족을 말이죠. 뭐에 있어서? 그들의 삶에 대해서. 여기까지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온 거네. 그지? 어떠할 때 그러냐? 진짜 중요한 내용이라고. 뭐 할 때 만족감을 표시하냐? primary라는 건 주된, 주요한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그들의 주요한 목표가 intrinsic, 뭐라고 이게? 아까 뭐라고? extrinsic의 반대말이야. 뭐다 이거? 내재된, 그렇지. 내적인. 그들의 주요 목표가 내재적일 때, 내적인 것일 때. rather than 뜻이 뭐죠? 자, 앞에 걸 A, 뒤에 걸 B라고 그랬을 때 정확한 뜻은 뒤에 거 먼저 갑니다. B라기보다는 A라고 하셔야 돼요. 뭐라기보다는 extrinsic, 외적인 것보다는 그들의 주요 목표가 내적일 때 만족감을 표시 많이 하더라가 지문의 주제예요. 이해되니? 그래서 공부를 하거나 뭐 이런 목표가 뭐 공부를 잘해서 선물을 받기 위해서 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아니라 자기 자체의 실력을 향상시키고 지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요때 삶이 행복해지더라. 뭐 이런 얘기예요. 뭐 당연하지. 외적인 게 동기부여 요소가 되면 나의 행복을 누가 결정할 수밖에 없어? 남이 결정할 수밖에 없잖아. 그치? 남은 내가 통제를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내적인 건 뭐야? 내가 통제가 가능하죠. 그건 당연한 거지. 자, 그 다음 또 다른 consistent 일치하는 이라는 뜻이고 또 다른 일치하는 연구의 finding은 발견한 거기 때문에 결과라는 뜻이 있어요. 자, 또 다른 일치하는 연구 결과는 is that 다음과 같은데 자, 또 어떤 결과가 있냐? 학습 활동이 is undertaken의 원형인 undertaken, 이건 수행하다, 실행하다라는 뜻이에요. 앞에 주어는 학습 활동이기 때문에 is undertaken, be PP로 간 거란 거예요. 그럼 뭐지? 수행, be PP, is undertaken 뜻이 뭐다? 수행되다, 실행되다. 수동태요. 자, 봐봐. explicitly라는 단어도 앞에 뭐가 있니? ex가 있죠. 이것도 외부적으로, 외적으로라는 단어예요. 동의어로 보시면 돼요. 자, 다시. 자, 또 다른 연구 결과 있는데 그게 뭐냐? 학습 활동이 뭐 외부적으로 실행되게 될 때래. 학습 활동이 외부적으로 실행된대. 그 뒤에 결과는 좋을까 나쁠까? 학습 활동이 외부적으로 실행된대. 좋은 결과, 나쁜 결과? 나쁜 결과가 나오겠죠. 흐름상, 그지? 확인해 보자고. 외부적으로 실행되게 될 때. 그 뒤에 attain 보세요. attain은 얻다라는 뜻이 얻다. 자, 뭘 얻기 위해서 무엇을? 또 나왔어. extrinsic 뜻이 뭐라고? 외적이지. 일부 외부적인, 외적인 보상을 얻기 위해서 외부적으로 학습이 실행되게 될 때 좋은 결과, 나쁜 결과? 뒤에 뭐가 와야 돼?
뒤에 어떤 결과가 나와야 돼? 나쁜 결과 나와야 돼. 확인해 보자고. 사람들은 반응합니다. by ing 또 나왔어. 뭐? 어, 그렇지. seek이 뭐냐? seek이 추구하다라는 뜻이에요. 찾다. 추구함으로써 무엇을? The least는 뭐죠? 자, 여러분 little을 알죠? little. little이 뭐야? little? 적은의 최상급이 the least예요. 뭐다? 가장 적은, 가장 적은. 가장 적은 demanding은 힘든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적게 힘든 방법을 추구함으로써 사람들은 반응을 한다. 무슨 얘기야? 열심히 한다, 대충대충 한다. 대충대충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가장 적게 힘든 방법이란 뭐냐면 ensure 뭐지 뭐? ensure 보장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상을 보장하는 가장 덜 힘든 방법을 추구하게 됩니다. 뭐야? 그냥 내가 예를 들어서 동기부여, 학습의 동기부여 요소가 엄마가 뭐 1만 원 주기로 해서 1만 원. 그지? 그 1만 원을 따내기 위해서 편법을 써서 예를 이럴 수 있지. 가장 적은 노력 뭐가 있니? 친구한테 수행평가를 부탁한다. 이런 거 있잖아. 그지? 류쌤한테 써달라고 한다. 그죠? 그럼 자기 노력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편법을 사용해서 대충대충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로. 목표가 뭐기 때문에? 목표가 그냥 1만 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옳은 길이야, 그른 길이야? 그른 길이에요. 그죠? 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적 동기부여 요소는 좋지 않다. 요 since는 아까처럼 비교를 하시고 there are three decade는 10년이에요. three decades 얼마다? 30년이에요. 30년간의 evidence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 증거란 요 that은 동격으로 하시고 즉, 자, dominate이라는 게 원래는 지배하다 그랬대. dominate 지배하다. 그러니까 좌우하다 되죠. 뭘 좌우하는 거? instruction 교육을 좌우하는 것이 자, 어떠한 시스템을 가지고 이 시스템이란 external 얘도 뜻이 뭘까? EX가 들어가. 얘도 외적인 뜻. 다 같은 단어입니다. 외적인 보상을 뭐 controlling 뭐라고? control 통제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어? 외적인 대상을 통제하는 시스템이라 시스템이야. 지문의 주제에 맞춰보자. 이 좋은 시스템이야, 나쁜 시스템이야? 외적인 보상을 통제하는 거.
저.
어? 외적인 대상을 가지고 하는 거 이런 얘기야. 외적 보상을 통제하는 시스템이라는 건. 외적 보상을 주고 안 주고 하는 거. 통제한다는 얘기는 좋은 시스템, 나쁜 시스템.
정신.
어? 외적 보상을 주거나 안 주거나 하는 거. 외적 보상을 가지고 뭔가 하는 시스템 이런 얘기라고. 좋은 거야, 나쁜 거니? 안 좋은 거죠, 그죠? 그리고 외적 보상을 통제한다는 얘기, 외적 보상을 가지고 뭔가를 하게 만들고 안 하게 만들고 이런 얘기라고. 매개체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외적 보상이 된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나쁜 시스템이에요. 자, 외적 보상을 통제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교육을 좌우하는 것이 contribute는 뭐죠? 원래 뜻은 기여하다. 좋은 뜻이 기여하다고. 근데 지금 뒤에 보시면 inferior는 보세요. 아까 우리 요 단어 봤지? superior. 뜻이 뭐라고 이거? 아까 난 superior? 우월한, 월등한, 우수한이라는 단어였고 그거의 반대말입니다. 얘는 열등한, 더 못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열등한, 더 못한 학습에 기여한다는 얘기 좀 안 어울리죠. 기여한다는 좋은 거기 때문에. 이처럼 contribute to 뒤에 나쁜 게 올 땐 뭐뭇의 원인이 되다라는 뜻으로 뜻이 바뀌어요. 뭐뭇의 원인이 되다. 자, 다시 보자. 여기까지가 since로 다 묶여요. 뭐 하기 때문에. 자, 다시 봐봐. 자, 있는데요. 30년간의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란 즉 뭐냐면 어떠한 교육을 좌우하는 것이, 어떠한 교육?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뭘 가지고? 바로 뭘 가지고? 외부적인 보상을 통제하는 시스템이란 외부적인 보상을 가지고 하는 시스템을 말하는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이거? 나쁜 거죠. 외부적인 보상을 가지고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이 시스템 가지고 교육을 좌우하는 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이거? 나쁜 거지, 그지? 너 시험 잘 보면 내가 문상 줄게, 이런 거. 그죠? 교육을 그렇게 좌우하는 것이 좋은 결과 나와, 나쁜 결과 나와? 나쁜 결과 나와야죠. 그래서 뭐가 들어가야 돼? Inferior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Superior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우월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열등한 교육을 교육의 원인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으로 because로 볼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since로. 오케이? 이해되니? 그렇기 때문에 외적 보상 가지고 교육하는 건 열나 나쁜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 pedagogy라고 요게 교수법이라는 교수법, 가르치는 방법. 교수법을 using 사용하는 것이 어떠한 교수법? based on은 뭐뭇을 기반으로 하여라는 뜻이고 항상 PP 형태로 씁니다. Ing를 안 써요. 그 다음 theory란 단어 뭐지 이거? theory? 이론, 그렇지. 뭐의 이론? 이게 중요하지. intrinsic 뭐라고 이거? 내적이지. 내적 동기부여. motivation 동기부여요. 내적 동기부여 이론들에 기반한 교수법을 사용하는 것이, 이거 좋은 결과, 나쁜 결과? 좋은 결과 나와야 되죠. 그죠? appear 뜻이 뭐라고? appear 보이다. 보이는데 뒤에 to부정사만 써요. 뭐인 걸로 보여? 좀 더 reasonable. 뜻이 뭐죠 이거? reasonable? Reason이라는 게 이게 뜻이 뭐죠? reason? 뭐지? reason? reason 뜻이 뭐니? 원인, 이유란 뜻이 있고 그리고 이게 이성이라는 뜻도 해요. 이성. 그 reason 뭐지 이거? 이성적인, 이성적인 혹은 합리적인, 이성적이고 effective 뜻이 뭐야? effective 뭐지? 영향력, 효과적인, 좀 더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approach는 접근법이에요. 그치? 접근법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고 approach 뒤에 to는 어디로의란 뜻의 얘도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또 ing가 반드시 돼야 돼요. 그 다음 enhance는 좋은 뜻입니다. 향상시키다는 뜻이에요. 학습을 향상시키는 쪽으로의 효과적인 접근 방법으로 보입니다. 뭐 사이에서? 문화적으로 diverse는 아까 나왔던 different나 various의 동의어, 다양한, 문화적으로 다양한 학생들 사이에서. 지문의 주제는 간단해. 뭐라고 하면 돼?
여러 문화권의 학생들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뭐는 나쁘다? 외적 동기부여 보상이 나쁘다. 뭐가 좋다? 내적 동기부여 보상이 좋다. 이런 얘기야. 자, 그다음. 어? 없어? <coughs> 잠깐만. 하나만 더 보실까? 하나만 더. 자, 프로스포츠에서 요즘에 부자, 아, 지금, 아, 미안.